안녕하십니까. 간단하고 쉬운 온 가족 수학교실입니다. 오늘은 사십팔 강입니다. 사십팔 강. 어, 여기서 함수와 함수 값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함수를 생각하기 위해서요. 자, 함수가 뭘까? 함. 여기 함의 함자는 어떤 거냐면 이 어떤 상자, 그죠? 우리가 이제 그 결혼식 할 때 뭐 함을 팔아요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그때 그 어떤 상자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함을 통해서 나오는 수, 어, 함을 통해서 나오는 수, 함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함이 보이죠? 이 상자입니다. 이 상자, 함, 자판기. 예. 자판기도 하나의 상자잖아요. 그죠? 그럼 이 자판기에서 어, 여기 자판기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콜라 버튼을 눌렀어요. 돈을 넣고 난 다음에 당연히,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콜라 버튼을 딱 누르고 나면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게 콜라가 탁 나옵니다. 이렇게 콜라 눌렀을 때는 콜라 오직 하나만 나와야 돼요. 그죠? 오케이. 그 자판기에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떤 어, 커피를 눌렀어. 커피를 눌렀으면 딱 커피만 나와야 돼요. 여기 딴 거 나오면 안 돼. 그죠? 오직 커피만 나와야 돼요. 예. 커피를 눌렀는데 막 딴 거 나오면 이 함이 고장난 거예요. 자판기 고장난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자, 그랬을 때 이 버튼, 이 버튼과 음료와의 관계가 바로 함수예요. 아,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음료수. 음료수는 여기서 콜라와 커피겠죠. 음료수는 아, 자판기 버튼의 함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 이름이. 음료수, 이게 결과죠. 이게 결과. 이 결과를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결과. 이 자판기가 원인이죠. 원인. 원인의 버튼을 누르니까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과는 이게 음료수, 콜라, 커피죠. 음료수는 자판기 버튼의 함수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고 또 그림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학에는 뭐가 있냐면 정의가 있어요. 그런데 함수는 여러 어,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도 그렇고 자녀분이 생각할 때도 그렇고 함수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딴 정의는 대충 좀 이렇게 슬쩍 외우더라도 함수의 정의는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저 뒤에 막 미분적분까지 갈 때까지 쉬워져요. 그래서 함수의 정의는 조금 어렵더라도 조금 잘 받아들여 주셔야 되는데요. 자, x의 값이 정해짐에 따라 이렇게 하죠. y의 값이 오직 하나로 정의되죠. 여기에 커피 버튼을 누르면 커피 오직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콜라를 누르면 콜라가 오직 하나 나오는. 그래서 어떤 x 값이 정해짐에 따라 그 값이 오직 하나로 정해질 때 이렇게 거죠.
그랬을 때 그거를 그냥 함수 그러면 안 돼요. 자, 여기 저의 이름은요. 저의 이름은 웅기입니다. 뭔가 좀 어색하죠? 웅기라 그러니까. 저의 정확한 이름은 남웅기입니다. 그죠? 어, 남웅기라고 해놓고 난 다음에 저하고 친해지면 웅기야, 웅기야 이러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남웅기 이렇게 되는 거야. 남웅기 이렇게. 이게 뭐냐면 y는 x의가 남이에요. 그리고 함수, 그럼 웅기 이렇게. 남웅기 하듯이 y는 x의 함수 이렇게 정확히 알아두셔요. 그 요게 뭐야? 결과예요. 결과. 여기가 뭐야? 커피 버튼을 누르면 커피가 나왔죠. 커피는 커피 버튼의 함수다. 이렇게 뭐야? 콜라 버튼을 눌렀죠. 그럼 콜라는 콜라 버튼의 함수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오직 하나씩 정해질 때 이거를 y는 x의 함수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문장이 있고, 그죠? 이렇게 문장이 있고, 그다음 기호가 있어. 그죠? 기호. 이걸 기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면, 아, y는 에프엑스다. 자, 요게 뭐야? 요게 원인이었죠. 요게 원인. 요게 콜라 버튼이고, 요게 콜라. 요게, 요게 뭐야? 커피 버튼이고, 그러면 요게 커피. 요렇게 되듯이 기호를 요렇게 x와 y 관계식을 이렇게 만든다. 그리고 결과적인 y 값이 여기 먼저 여기 와 있다는 거죠. 요게 원인이 되는 값이 여기 와 있다. 이렇게. 음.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 y는 이 에프엑스의 자리는 이런 식으로 이엑스, 뭐 이엑스 플러스 일, 뭐 x제곱 이렇게 다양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여기에서 이 x 앞에 있는 이를 뭐라고 그러냐면 상수라고 그래요. 상수. 어, 상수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x를 뭐라고 변수라고 그래요. 변수. 어허. 자, 요거 잠깐 하고 넘어갈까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음, 여기에 어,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있어요. 요런 걸 뭐라고 하면 일 차식이라고 그래요. 그냥 일 차식. 그죠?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자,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다 그러면 요걸 뭐라고 하냐? 요걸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요걸 방정식. 그리고 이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 요 x를 뭐라고 하냐면 이 등호를 만족시키는 x값이 있는데 아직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미자 모르는 거야. 미지, 미지, 알지 못하는 수다 해서 요때 x는 뭐라고 그러냐면 같은 x인데 미지수라고 그러고요. 여기 함수일 때는 여기 x와 y를 변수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콜라 버튼을 누르면 콜라가 나오고 커피 버튼을 누르면 커피가 나오니까 내가 여기서 어떤 걸 변화된 버튼을 눌러주면 변화된 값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변수라고 해요. 변하는 값이다. 그래서 요걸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정식에서는 미지수, 함수에서는 변수라고 한다. 요, 요 용어까지 한번 정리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요거 요게 자, 함수가 됐고 함수를 기호로 나타내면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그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이제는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clears throat> 어, 우리 자녀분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이런 게 물어봐요. 이게 함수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문장을 딱 줘요. 이렇게. 어. 그러고 난 다음에 한 개의 엑스원인 배 다섯 개의 가격이다. 이렇게 거죠. 먼저 함수냐 아니냐 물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어, 한 개의 엑스원인 어, 배 다섯 개의 가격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어, 한 개면은 만약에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엑스원인데 어, 여기가 배 다섯 개다 그러면 이거 두 개를 곱해준 게 뭐예요? 가격이 되겠죠. 이거 두 개를 곱해준 게 가격이에요. 그러면 식을 한번 세어볼게요. 요런 식이 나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x가 만약에 일 원이다. 일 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오, 오 원이 되는 거죠. 그죠? 얘가 만약에 이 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만약에 이 원이다 그러면 y 값은 십 원이 되는 거죠. 얘가 예를 들어서 뭐, 뭐 사 원이다 그러면 y는 이십 원이다. 아, 이렇게 된 거죠. x의 값이 하나가 정해짐에 따라 y의 값도 하나씩 딱 정해지죠. 요렇게 되면 이게 뭐라고요? 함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이 문장이 주어져요. 이 문장이 주어지고 함수냐 아니냐 이렇게 알아맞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러면 이건 지금 함수가 맞아요. 함수가 맞고 이렇게 나왔어요. 자, y는 절대값이 x인 수다. 이렇게 나와요. 절대값이 x인 수다. 그러니까 절대값은 뭐냐면 절대값은 우리가 알듯이 항상 뭐가 나오냐면 양수가 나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자, x값이 마이너스 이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를 마이너스 이를 절대값을 해버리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게 뭐가 나오냐면 이가 나와요. 이가.